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롤렉스의 모든 것. 누구나 드림 watch 하나씩 품고 있죠. 바로 가질 순 없어도 언젠가 손목에 올리겠다고 다짐하는 시계. 롤렉스도 그중 하나가 아닐까요? 누군가의 wish list에서 오랫동안 존재해온 롤렉스의 모든 것, 지금 파헤쳐 보겠습니다. My way, 롤렉스 way. 롤렉스의 시작은 창업자 한스 빌스도르프가 그린 거대한 맵에서 시작합니다. 천구백 년대 초 회중시계가 대세였던 당시 한스는 이십 세기는 손목시계의 시대가 될 것이라 믿었고 정확하고 방수가 되는 손목시계 롤렉스를 만들었죠. 제품뿐 아니라 한스 빌스도르프는 브랜딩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천구백팔 년 롤렉스라는 이름을 만들어 사용했는데 그는 다섯 가지의 기준을 세웠죠. 최대 다섯 자 정도로 짧을 것, 어떤 언어로든 발음하기 쉬울 것, 듣기 좋은 발음일 것, 기억하기 쉬울 것, 시계의 다이얼 및 무브먼트에 아름답게 각인될 수 있을 것. 알파벳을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조합해봤습니다. 수백 가지 이름이 나왔지만 어떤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달리는 마차에 앉아 있다가 정말 마법처럼 롤렉스라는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후 바로 상표 등록을 마치고 롤렉스라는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한 한스 빌스도르프. 스위스 제네바에서 롤렉스를 창립한 게 천구백이십 년인데 이보다 십이 년 전 먼저 브랜드명을 생각한 센스. 롤렉스라는 이름이 괜히 입에 착 달라붙는 게 아니겠죠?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 초반까지 롤렉스 시계에서 롤렉스 왕관은 볼 수가 없었는데 천구백삼십일 년 롤렉스 왕관을 상표 등록하고 이후 시계 다이얼에 왕관 표시를 넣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단 두 가지만 기억해요. Oyster, Perpetual. 롤렉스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두 단어, oyster와 perpetual입니다. 먼저 oyster는 롤렉스의 oyster 케이스 시계를 일컫습니다. 이름의 유래는 입을 다물면 물이 들어가지 않는 굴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 Oyster 케이스 구조는 winding crown, bezel, 케이스벽이 완벽하게 고정돼 입을 꽉 다문 굴처럼 든든한 방수를 자랑합니다. 롤렉스 공인 watchmaker 전용 도구가 있어야만 열 수 있는 case back. Oyster 케이스의 철모는 단단하네요. 두 번째, Perpetual Movement. Oyster case back을 열고 나서야 비로소 확인할 수 있는 이 무브먼트는 롤렉스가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제작한 롤렉스의 심장과 같죠. 정밀성, 신뢰성, 내구성, 충격에 대한 저항력과 효율적인 automatic winding 기능을 자랑합니다.
스위스, 스위스, 스위스. 스위스로 시작해 스위스로 끝나는 롤렉스. 자사 시계의 모든 핵심 부품을 자체 설계하고 개발, 제작하는 watchmaker 롤렉스는 골드 합금 주조에서부터 무브먼트, 케이스, 다이얼, bracelet과 같은 부품 생산부터 가공 조립, finishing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을 독자적으로 수행하고 있죠. 현재 롤렉스는 제네바 본사 외 제네바 플랑 레마트 공장에서는 케이스와 bracelet을, 비엔 공장은 무브먼트를, 제네바 쉔부르 공장에서는 다이얼과 보석 세팅을 맡아 각 공장별 특성에 맞게 운영하고 있죠. 제작 과정에서 롤렉스 시계는 모두 극한의 환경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충돌 시험에 수백 배에 달하는 충격을 시계에 가하거나 해저 사천팔백칠십오 미터에서 가해지는 압력을 다이빙 watch deep sea에 가하죠. 이 모든 테스트를 통과한 롤렉스 watch는 그때서야 그린 실을 달고 전 세계로 출고됩니다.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해봤어. 성공과 부의 상징으로 직결되는 롤렉스의 이미지는 한두 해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죠. 테니스의 왕자 로저 페더러의 손목에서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스윙을 할 때, 마이클 부블레부터 지휘자 구스타보 두다멜이 무대에 오른 순간까지 테니스, 승마, 골프, 탐험, 음악, 미술, 요트, 건축, 영화 등 롤렉스의 장벽을 허문 후원활동은 곳곳에서 빛을 발합니다. 물론 거의 비공식 후원사처럼 국내외를 불문하고 힙합 씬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롤렉스, 제이지, 카니에 웨스트, 드레이크, 에미넴, 도끼의 롤렉스 사랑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I just wanna rollie, rollie, rollie with a dapper ranch. I already got some designer to hold up my pants.
심지어 롤렉스라는 제목의 에이오 앤 테오의 노래도 있죠. 두 힙합퍼의 노래에서 등장한 춤을 따라하는 롤렉스 챌린지 영상도 한때 유튜브를 휩쓸었습니다. 갖고 싶어요 롤렉스. 롤렉스는 특히 다른 브랜드에 비해 선물 히스토리가 많은 시계이기도 합니다. 성공의 상징, 환금성 등 유수의 시계 브랜드를 제치고 늘 롤렉스가 일 위에 랭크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고 엘지 구본무 전 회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출장길에 레오퍼드 데이토나를 구입했는데요. 야구단에 대한 사랑이 깊은 구 회장은 엘지 트윈스가 우승하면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에게 줄 선물로 롤렉스를 구입했습니다. 물론 구십사 년 이후 우승을 하지 못해서 아직 금고 안에 조심스럽게 보관 중이라는 레오퍼드 daytona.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구입가가 팔천만 원이었으니 현재는 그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올랐겠죠. 또 미국의 영화배우 스티브 맥퀸은 평소 롤렉스를 즐겨 찾는데 그의 동료이자 스턴트맨인 로렌 제인스에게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선물했죠. 이 시계가 특별한 이유는 백 케이스에 로렌, 당신은 세계 최고의 스턴트맨이야, 스티브 라는 문구를 새겼기 때문이죠.
여기에 당시 미국 엘에이 로렌 제인스 집에 시계를 보관 중이었는데 로렌의 집이 불타면서 잿더미 속에서 서브마리너를 찾아냈죠. 이후 불에 탄 이 시계는 롤렉스 본사에서 복원 과정을 거쳐 필립스 경매시장에 나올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경매가는 삼십에서 육십만 달러로 추정했지만 폴 뉴맨의 시계가 이백억 원에 낙찰된 기록이 있어 스튜 맥퀸의 시계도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아쉽게도 맥퀸 재단의 분쟁으로 경매에 오르진 못했지만 또 한 번의 기록을 세울 뻔했네요. 서브마리너와 데이트저스트 말고도 해마다 치솟는 롤렉스의 인기 모델 중 국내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모델은 서브마리너와 데이트저스트가 있죠. 롤렉스 시계는 클래식과 뛰어난 기능을 갖춘 프로페셔널 시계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클래식 라인은 대표 모델인 데이저스트뿐만 아니라 데이데이트, 첼리니 타임, 펄 마스터, 스카이 드웰러 등이 있습니다. 특히 데이트저스트는 롤렉스의 오이스터 컬렉션 중심축을 이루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역사상 최초로 다이얼 표시창의 날짜를 표시한 방수 오토매틱 크로노미터 손목시계였습니다. 롤렉스의 상징인 주빌리 bracelet과 fluted bezel은 롤렉스 오이스터 모델의 상징이기도 하죠. 처음엔 남성용으로 개발됐지만 천구백오십 년부터 다양한 여성용 모델을 선보이기 시작했고 케이스 지름 이십팔 밀리미터의 레이디 데이트저스트, 그리고 데이트저스트 삼십일 밀리미터, 삼십육 밀리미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롤렉스에서 가장 품격 있는 라인으로 꼽히며 다이얼의 날짜와 요일을 모두 표시한 데이데이트, 롤렉스의 유일한 드레스 watch 첼리니 컬렉션도 클래식 라인에 포함되죠. 롤렉스 프로페셔널 라인을 대표하는 서브마리너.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 기다려야 하는 롤렉스의 best-selling 아이템으로 빼놓을 수 없죠. 매년 삼월 신제품을 선보이는 바젤월드 이천십구에서는 다수의 예측을 빗나가며 서브마리너 신제품은 별도로 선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GMT 마스터 투, 요트마스터 사십이, 시 드웰러 옐로우 로레조 버전을 소개했어요.